자, 저희는 마야몰에 왔습니다. 어, 치앙마이 물가는 어느 정도 하는지 대충 보이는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여러 종류를 시켜봤는데 일단은 푸드코트에서 깔끔하고 맛도 평균 정도의 가격에서 평균 이상의 맛을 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서는 이런 카드를 줍니다. 카드에서 이렇게 바코드를 찍는 형태인데 여기다가 돈을 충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충전해서 바코드로 결제하는 이런 시스템입니다.
Every kick and snare, lost and found. Cheap six strings,
로띠, 바나나 로띠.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아침 식사 전문점인데 굉장히 맛있는 데인가 봐요. 벌써부터 이렇게 웨이팅이 있다는 거는 맛집입니다. 맛집. 미슐랭 맛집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미슐랭 맛집으로 선정된 곳이네요.
탱탱하던데요? 겁나 맛이 이상한데요?
겁나 맛이. 이렇게 코코넛 밀크를 자, 이렇게 나왔는데요.
엄마 밥. 우리 없어. 이거 간장 맞아요?
맛있어. 오리지널로 먹어, 오리지널. 자, 여기서 이렇게 단무지 같은 게 있는데 얘는 무료로 퍼가시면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쫀득쫀득하니 순대 같아. 순대 같은데 어, 이게 되게 맛있네. 안 짜지도 않고 담백하니 맛있다. 천이백 원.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여기 초밥도 있어요, 초밥. 음, 여기는 확실히 퀄리티가 높다. 어, 망고 스무디를 안 먹을 순 없겠죠? 오십 바트, 오사 이십, 이천 원이네요. 우와. 파파야 샐러드? 이거는 밥이에요. <laughs>
메추리알.
메추리알이야? 야시장답게 저녁 되니까 사람들이 정말로 많이 왔네요. 준비하고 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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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귀뚜라미. 얘는 미럼. 쟤는 뭐지? 매미도 먹네? 끝이 없어요, 끝이. 언제 끝나? <laughs>
Your fingertips trace a line so slow, speaking secrets only I can know. In the depths where the shadows bloom, your love colors every room. The way you move stills the air tonight. Your rhythm shines in the soft moonlight.
신기하다, 이거 봐.
Hearts collide while the world stands still, lost in the tide of your quiet thrill.
이거 봐. 두리안. 아, 원, 원 마켓.
Whisper to me with velvet grace, erase the doubt, leave no empty space.
아, 여기, 어, 아기자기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팝니다.
Your voice is honey, your touch divine.
이쁜 편집숍 같은 것들도 많이 있고요.
Every breath you steal feels like it's mine.
무엇보다도 여기 미슐랭 맛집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치앙마이 캠퍼스고요. 어, 캠퍼스가 굉장히 좋네요.
Your fingertips trace a line so slow, speaking secrets only I can know. In the depths where the shadows bloom, your love colors every room.
아, 여기 너무 이쁘다.
The way you move stills the air tonight. Your rhythm shines in the soft moonlight. Hearts collide while the world stands still, lost in the tide of your quiet thrill. The way you move stills the air tonight.
예, 캠퍼스 안에 있는 카페, 네, 여기서 식사를 하게 됐어요.
Your rhythm shines in the soft moonlight. Hearts collide while the world stands still, lost in the tide of your quiet thrill.
근데 너무 싸고 맛있네요. 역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여지게 먹네요.
The way you move stills the air tonight. Your rhythm shines in the soft moonlight.
일단 치앙마이 오는 사람들은 대부분 slow life 즐기려고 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slow slow하게 여기 와서 slow slow하게 산책도 하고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Hearts collide while the world stands still, lost in the tide of your quiet thrill. Whisper to me with velvet grace, erase the doubt, leave no empty space. Your voice is honey, your touch divine. Every breath you steal feels like it's mine.
여긴 스테이크집입니다. 스테이크 가격이 굉장히 착하죠. 그래서 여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 onion ring. 오, 맛있겠다, 근데. 맛있네. 그지? 음식이 노점에서 판다고 해서 질 떨어지는 음식이 아닙니다. 맛있고요. 한 오천 원 정도에 아웃백에서 먹는 스테이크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음, 너무 저렴하게 잘 먹었습니다. 주머니 가벼운 여행객들한테는 정말 이런 데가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에 일곱 시가 되면은 여기 Food Street라고 거기 가서 이제 꼬치구이 같은 거 주워 먹는 것들 사 먹을게요. Let's go!
Your voice is honey, your touch divine. Every breath you steal feels like it's mine.
여기 맛집인가 봐요. 이게, 이게 배달 오는 사람들도 많고 기다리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오, 우리 거다.
커큰카. 자, 여기는 저녁이 되니까 food street라고 이렇게 길에 쭉 먹을 것들이 즐비하네요. 음식들이 싸고 맛있습니다. 여기서 누텔라 크레페를 먹었는데 크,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저희 숙소입니다. 숙소가 예약을 잘했습니다. 산티탐 지역. 숙소도 저렴하고 음식값도 저렴하고 어, 확실히 여기 여행객들이 많아서 그런지 훌륭합니다. 사 일째! 자, 저희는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아침 맛집, 죽집이 있다고 해서 가고 있어요. 자, 여기 맛집이라고 소문이 났습니다. 벌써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있어요. 자, 여기는 어, 죽집이죠. 한국 사람들의 입맛에 맞는다고 해서 여기 왔습니다. 닭 안 시켰어요.
닭 안 시켰어요.
지금 보면은 계란은 선택이에요. 돼지국밥 같은 거예요. 오, 맑은 돼지국밥 같은 거.
한번 씹었더니 후추 맛이 겁나 많이 나요.
어. 아, 그래요? <laughs> 아, 너무 맛평이 좋은데? 저희 숙소에 있는 수영장입니다. 사만 오천 원짜리 숙소치고는 굉장히 좋네요. 자, 들어가 볼까요? 여기 미슐랭 맛집인데요. 음, 여기 태국식 가정식을 하는 집이에요. 아, waiting을 걸어야 되네. 그지? 오, 치앙마이에는 미슐랭 맛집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미슐랭이 어떤 기준으로 선정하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너무 남발하지 않나. <laughs> 그리고 이 베트남 하노이에 있는 미슐랭 맛집, 그 쌀국수집은 정말로 맛있었어요. 여기도 한번 기대해 봅니다. 자, 얘는 돼지고기, 그리고 얘는 쌈장 같아, 그지? 우리나라 약간 보쌈식으로 조금 나오는 것 같네요, 그지? 이렇게 찰밥이 나왔습니다. 이게 <laughs> 이게 뭔데? <laughs> 게야, 게? 어, 그렇게 하나씩 먹어봐.
미슐랭 맛집보다 길거리 음식이 더 맛있어? <laughs> 저는 저희 어머니께서 십 년 정도 식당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입이 되게 까다로워요. 맛도 되게 까다롭고, 예전에는 친구 집에 가서 밥을 못 먹었어요. 이 친구 집에 가면 밥이 맛이 없는 거야. 왜 맛이 없지? 그러고 보니까 우리 엄마가 음식을 잘한 거였어. 그러니까는 친구 집에 가면 음식을, 음식이 맛이 없는 거야. 근데 여기가 딱 그래. <laughs> 미슐랭인데 맛이 없어. 그리고 엄마가 엄마 음식이 먹고 싶어 지금. 자, 여기도 미슐랭 맛집으로 선정된 곳인데요. 그러네. 이천이십삼 년도에 있네. 여기도 맛이 없으면은 미슐랭이라고 돼 있는 데를 안 가겠습니다. <laughs> 저희 기준에서 맛이 별로였지 다른 사람 기준에서는 혹시 몰라. 자, 일단은 비주얼은 합격입니다. 그지? 음, 냄새도 음, 괜찮아. 음. 얘는 그나마 맛있다. 미슐랭 맛집 치고는 맛이 별론데 그래도 그나마 맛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이렇게 웨이팅이 있습니다. 장사는 잘 돼요. 자, 일단은 맛은 그렇다 치고 가격이 정말 미슐랭입니다. <laughs> 가격이 미슐랭입니다. 오십 밧, 한 이천 원 정도 되네요. 어쩔 수 없는 문명의 맛. <laughs> 어, 치앙마이에서 가장 유명한, 어, 재즈바입니다. 여기 재즈바가 엄청 엄청 유명해요. 벌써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 봐. 우와. 자, 이런 자유로운 영혼들이 모여서 이 재즈를 즐기고 있습니다.
여기 꼬치 맛집인가 봐요. 사람이 이렇게 줄 서 있어요. 그래서 왔습니다. 일단은 너무 가격이 착합니다. 육 밧.
저 녀석이 이백사십 원.
이백사십 원인가요? 아, 알겠습니다. 자, 육 밧이 이백사십 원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선정한 미슐랭 쓰리 스타 맛집입니다. <laughs> 너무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 자, 얘는 오 밧이에요, 오 밧. 오 밧이면 이백 원. 육 바트.
이백사십 원.
그렇지. 얘는 이백사십 원. 여기 현지 사람들도 되게 많이 오고, 여기 줄 서서 먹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삼십 분은 기다려야 돼요.
더 신나는 여행 영상을 위해 저희 채널을 좋아요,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